네, 안녕하세요. 박선생티비입니다. 이게 오늘은요, 제가 지난 라이브 영상에서 항상 캐릭 감정, 문철 이런 거 많이 해드렸었잖아요. 근데 이제 라이브 들어가기 전에 준비를 한다고 생각하고 이제 들어가는데도, 어, 이게 빼먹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예, 방송 끝나고 나서 이제 체크를 해보면은 못 올려드린 것들도 많고, 그 다음에 그 외에 또 평소 때도 보내주시는데 좋은 캐릭터들 많이 문철 오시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빼먹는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좀 고민 생각을 하다가, 아, 이게 라이브 때만 문철 감정을 해드릴 게 아니고, 근데 평소 때도 이제 제가 빼먹은 것들을 영상을 하나하나씩 올려드리면서 요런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박제가 되니까 보셔가지고 이렇게 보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제가 이 영상 컨텐츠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삼월 이십일까지 지금 선물하기 계속 진행하고 또 일 년에 두 번 정도 선물하기 계속 진행한다고 하니까 이런 영상들이 계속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금액 같은 경우도 올라와 있는 거 캐릭터들이 있고, 그리고 지금 뭐 안 올라오고 이제 가격을 받는 캐릭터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제가 판매를 다 됐는지 안 됐는지 몰라서 금액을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요런 요런 점을 봐서 네고를 하는 방법도 좀 익혀 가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영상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은 제가 이 컨텐츠를 처음 시작하는 날이기 때문에 조금 어마어마한 좀 괜찮은 캐릭을 갖고 와서 좀 보여드릴 건데, 구십구 레벨짜리 캐릭이고요. 올마 캐릭이긴 한데 이런 좋은 캐릭터들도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가면은 이제 아, 이렇게 캐릭이 좋은데도 이런 이런 점을 집어서, 어, 네고도 좀 받고, 어, 이제 흥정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거를 좀 배워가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 캐릭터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캐릭터는요. 자, 자, 이거는 확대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구십구 점 십팔 퍼센트짜리 이턴 엠의 법사, 그 서먼을 뺀 올마입니다. 실제로는 올마죠. 그 서먼이 이제 추가적인 금액이 나오긴 하지만 요걸 빼도 사실 금액은 이렇게 다 받습니다. 자, 티셔츠는 축 구티 두 개, 보통 수령티, 지룡티가 있지만 이제 업데이트가 돼서 이제 뭐 파프리온의 티셔츠하고 안타라 티셔츠로 바뀌었죠. 나중에는 옮기면 피가 좀 팔십 정도 늘어나요. 귀걸이는 축 칠 셋 두 개, 반지도 축 칠 셋 돼 있고 완셋이죠. 휘장 칠짜리, 문장 칠짜리, 그 다음에 현자 펜던트 칠짜리, 육짜리, 둘 다 다 완셋, 칠 셋 완벽하게 다 돼 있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엘릭, 마넬릭, 수풍지와 환부금 깔끔하죠? 갑옷 오 단, 사 단 되어 있고, 뭐 아쉽지 않아요. 사 단이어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성물도 데미지 삼 좋죠. 데미지 이 좋고요. 적중, 적중, 데미지 이 이렇게 있고요. 이런 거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매번 설명드렸지만 뭐가 완셋인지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첫 영상이니까 초보자분들도 본다고 생각을 하고 쭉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신가오는 뭔지 아시죠? 약 천만 원 넘게 들어가는, 천에서 천오백 들어가는 가운데 이게 이제 그 혈흔 모아가지고 지르는, 러시아에서 지르는 거예요. 얘는 말 그대로 오만 정상에서 텔이 됩니다. 그래서 사신가오가 있는 캐릭터들이 보통 비싸요. 자, 구체가오 이렇게 돼 있고, 굉장히 깔끔한 칠 셋에 사신가호가 있는 올마, 그 서브만 뺀 올마 법사입니다. 그래서 이 캐릭에 대해서는 제가 금액은 이미 장사방에서 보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건 제가 말씀 안 드리고 이 캐릭에서는 뭘 보셔야 되는지만 오늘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캐릭뿐만이 아니라 모든 캐릭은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는데 여기 조금 헷갈리는 게 몇 개 있으셔서 제가 있을 것 같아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위에서부터 좀 읽어가겠습니다. 랩 좋죠. 이턴에 법사 다 좋아요. 나중에 그 서브만 배우시면 완전 올마죠. 티셔츠 구짜리 좋아요. 귀걸이 축 칠, 칠이면 충분합니다. 사냥이나 전투도 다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펜던트에서 여러분이 딱 걸릴 거예요. 어, 합성이 아니네, 이렇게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근데 이 캐릭을 사실 거면 보통 그래도 좀 여유가 있는 분이 사시죠. 몇 천만 원짜리 캐릭이니까. 그러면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합성 칠짜리를 만드는 데는 보통 오백에서 천을 잡고요. 축 육짜리를 만드는 한 백에서 많이 잡아도 백오십 잡습니다. 그러면은 백 정도 잡는다고 치고, 이렇게 러쉬를 한다고 치면 만약에 나는 이거를 지존 캐릭으로 만들겠다 그러면 이거를 지르실 거고, 아니면 나는 그냥 사냥하는데 상관없다 그러면 얘는 사냥꾼으로 바꾸고 요걸 육을 지르실 거예요 아마. 근데 이거는 이제 본인 선택이니까 그런 식으로 가면 되고, 그리고 여기는 괜찮죠. 수풍지가 괜찮고 마하는 뭐 나중에 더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환보군부 좋죠. 쭉 가는데 여기서 빠먹는 거는 이제, 어, 장갑제 녀석인데 장갑제 녀석이 없어도 사실 가격 차이는 크게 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성물을 좀 보겠습니다. 제가 성물을 많이 중요시하죠. 데미지 삼은 법사한테 최고입니다. 스펠 삼짜리예요. 전장은 데미지 이라고 돼 있는데 지금 잘못 적으신 것 같아요. 전장에는 데미지 스펠 이는 없고요. 대감이 일, 이, 삼, 일 퍼센트, 삼 퍼센트가 있어서 요거는 데미지 감소 이를 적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용맹 마법적중 삼 훌륭하고요. 뒤에 옵션 붙은 거 있으면 더 좋은데 뭐 바꿀 생각은 없으시면 그냥 냅둬도 됩니다. 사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수워드 마법적중 삼 최상이죠. 둘 다 굿이고요. 일격도 데미지 이인데 요거는 헷갈릴 수 있는 게 뭐냐면 데미지 감소 요거랑 똑같은 데미지 감소 이면은 완셋이에요. 대감으로 많이 쓰거든요. 왜냐면 법사들 이제 몸빵하기 위해서 뒤에 도망가면서. 근데 원래로는 최고 좋은 거는 데미지 삼입니다. 그래서 얘랑 똑같은 성장이랑 똑같은 옵션을 얘가 가질 수가 있는데 데미지 삼, 데미지 감소 삼 또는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적중 적중 데미지 삼이었으면 최고 옵션인데 요거 두 개가 지금 완셋 옵션이 아닌데 얘는 만약에 대감 이면 완셋이에요. 이걸 뭔지, 무슨 말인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캐릭을 잠깐 들어가 볼 건데요. 지금 보시면 이게 데미지 삼이에요. 스펠 삼이 올라가잖아요. 그럼 이게 완셋이에요, 법사한테는. 그리고 얘는 지금 데미지 삼으로 돼 있는데 이게 데미지 삼인데 저기 데미지 이로 적혀 있죠. 그럼 데미지 감소 이라는 얘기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 옵션에는 여기 오른쪽 거 데미지 감소 삼까지 있죠. 밑에 가보시면 데미지 이가 없어요. 스펠 올라가는 게 없고요. 요게 보여드릴게요. 그냥 음, 여기 보시면은 데미지 감소 삼 퍼센트, 일 퍼센트, 그 다음에 데미지라고 써 있는 거는 데미지 감소 일, 이, 삼. 그러니까 이 확률이 크죠. 그러니까 얘를 삼으로 바꾸던가 최소, 아니면 삼 퍼센트 일 퍼센트 나오면 그냥 끝내면 돼요. 요거는 만져줘야겠죠, 나중에 깔끔하게 가려면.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일격은 뭐냐면 데미지 이라고 써 있는데 여기 확률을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알죠. 데미지 삼이 있잖아요. 얘가 스펠 삼이에요. 아까 처음에 전장이랑 똑같은. 얘가 이제 완셋이거든요, 법사로는. 근데 데미지 이라고 써있죠. 그러면은 데미지 감소 이, 요거의 확률이 크다는 거죠. 그래서 얘도 사실 법사들이 많이 씁니다. 그냥 나오면 데미지 삼이 안 나오고 감소가 나왔는데 이가 나왔다 그러면 감소 중에 가-, 가장 높은 거기 때문에 쓰는데, 얘도 완셋이긴 한데 제일 좋은 완셋은 사실 스펠이니까 얘가 완셋이겠죠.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맨 끝에 일격은 안 건드려도 상관은 없는데, 근데 제가 법사라면 저 데미지 삼으로 갈 것 같아요. 이 정도 렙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완셋으로 맞추게 되면은 이제 추가적인 비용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드린 거고, 자, 그거는 지금 요거 설명이었습니다. 전장 이 요거 데미지 감소 이인데 삼이나 일 퍼센트 삼 퍼센트 가야 되고, 일격은 데미지 감소 이인데 데미지 삼으로 가는 게 좋다. 이런 개념을 보시면 되고, 자, 여기서 이제 안 적혀 있는 게 있어요, 여러분. 랩만 보면 눈이 멀 수 있습니다. 여기 쫙 보시면은 성물 밑에 우리가 보통 뭐 하나 있죠. 자, 전리품이 세 개가 있습니다. 아시죠? 그 다음에 어, 그 세 개는 뭔지 아시죠? 그 데몬, 오만하고 데몬하고, 그 다음에 그 맨 처음에 있는 거, 그 엠티, 엠피 채워준 거 세 개가 있는데, 그거는, 어, 제 걸로 그냥 보여드릴게요. 저 지금 두, 두 개가 없어서 요거, 어, 지배자의 표식하고 데몬, 그 다음에 요렇게 오만의 성물이 다 되어 있는지 요 세 개를 다 하면 이백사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지금 없잖아요. 그래서 저 캐릭은, 어, 하실 때, 거래를 하실 때, 아, 네고를 할 수 있는 몇 가지 이유가 있죠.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방송을 보시면서 배워가시라는 겁니다. 사실 근데 이거는 네고를 안 해도 너무 훌륭한 캐릭이어서 내가 주고 싶으면은 딱 금액 주고 사와도 되는 캐릭이에요. 깔끔한 칠셋이니까. 그래서 몇 개만 고치면 된다는 거, 그런 거를 제 방송에서, 어, 뭐 이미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초보자분들이나 뉴비분들은 배워가시길 바라면서 제가 영상 이렇게 조금 조금씩 올려드릴 겁니다. 앞으로 제가 이제 밀린 캐릭터들, 그리고 더 훌륭한 캐릭터들 나오는 것들을 계속 이렇게 해서 방송 올려드릴 건데, 어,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보시면서 댓글에도 많은 의견, 뭐, 어, 법사님 뭐 이거 빼먹으셨어요. 여기서 이런 거 나오면 법사한테 좋습니다. 이런 것들은 댓글 항상 오케이입니다. 항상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고요. 이런 정보를 조금 조금씩 드릴 테니까 영상에서도 항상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이브에서는 제가, 어, 계속 문자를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라이브 할 때마다 한 번씩 계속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까먹지 않고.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